네, 오늘 이 자리는요, 나눔 사업을 진작시켜 우리 이웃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국민 모두가 참여하는 나눔 문화 분위기를 조성하고 확산될 수 있도록 홍보대사를 위촉하는 자리입니다.
시민의식, 나눔의식을 이렇게 어, 북돋아 가지고 어, 여러 가지 나눔 사업을 하고 우리가 이제 어, 따뜻하고 활기찬 지역복지 공동체를 만드는 게 사회복지협의회의 미션입니다. 미션.
귀하를 희망과 행복을 전하는 나눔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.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이일 한국사회복지협의회 회장 서상목. 네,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어, 한국사회복지협회 이렇게 홍보대사로 위촉돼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어, 나눔이란 걸 홍보하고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